더2026 헤드말시 390 헤즈 어라이브드 위드 에이 볼든 뉴 챕터 인더 오스트리언 매니어팩츄러즈 아이시 슈퍼 스포츠 레거시 엔드디스 이어즈 마델 블렌즈즈 샤워퍼 퍼포먼스 리파인드 테크놀로지 엔드 에이 디자인 랭귀지 데트 메이스 잇 필라인 에 디렉트 디센던트 오브 케덤즈 모토집피 머신즈 이츠 낫 저스트 언 업데이트 기츠 에이 풀 에볼루션 데트 브링즈 더 아이시 390 클로서 투더 센세이션 오브 라이딩 의 트랙 바이크 온 퍼블릭 로즈즈 와일 스틸 키핑잇 액세서벨 포 누어 라이더즈 앤드 인수제스트 얼라이 앳더 하우트 오브 더 이천 이십 육 버전 시츠 언 업데이드드 삼백 칠십 삼 큐빅 센티미터 신계 실린더 리퀴드 쿨드 엔전 데트 나우 미츠 더 레이터스트 유로 육 이미션 스탠더즈즈 위다우 세크로 바이싱 파워 게이트 맨전 이어즈 헤브 워크트 데어 매직 투 스키즈 아웃 에슬라일리 하이어 픽 아웃 포트 위드 호스 파워 나우 리칭 클로즈 투 사십오 뒤 앤드 톡 딜리버리 비커밍 노티서블리스 무더 어크라스 더랩 레인지 더 스라틀 리스판스 해즈빈 리메프트 포 퀴커 인게이지먼트 메이킹 악셀러레이션 크리스퍼 웨더 유어 블래스팅 다운 에스트레이트 오어 리닝 하우드 인투 에이 코너 더 라이시 트렐리스 프레임 이즈 스티퍼 포 베터 피드백. 엔드킷 헤즈 파인 투нд 더 서스펜션 위드 원 업그레이드드 w r 스 유스티 포어 드원어저스터벨 리어 마노샤. 얼라잉 라이더즈 투 퍼스널라이즈되어 셋터포 보스 스트리트 컴포트 엔드 트랙 프리 시저 비주얼리 더2026 RC 390 TX 큐즈 스트레인 프롬 캐든즈 RC 16 모토즈피 레이서 위드에 리디자인드 페이링 데이트 인프루브즈 에로다이네믹스 와일 에딩에이 모어 어그레시브 스탠스. 더틴 프로젝터 LED 헤드라이츠 알 플랭트 바이 샤프 데이타임 러닝라이즈, 앤드 더 윈드 스크린 헤즈빈 리셉트 포 베터윈드 디플렉션 에타이 스피지즈. 더 퓨탱 헤즈빈 슬라이리 일라우지드포 롱걸라이즈, 앤드 더 어거나믹스 헤브빈 리바이즈드 위드 에뉴시트 디자인 드 오퍼즈 보스 컴포트 앤드 그리프 웨니어 헤잉 오프 인더 코너즈. 케이트 헤즈 올소페이 스페셜 어텐션 투 웨이트 리덕션. Using lighter material support the wheels and body panels, bringing the curb weight down by almost 2kg. Making the bike even more agile and responsive. Breaking duties are handled by a larger 320mm front disc with a radially mounted caliper, supported by a dual-channel ABS with cornering function. Ensuring maximum control even under hard braking in tricky conditions. 백날러제이즈, 더 2026RC 390스텝프업 이즈 게임, 위드 에뉴풀 컬러, 테프트 디스플레이, 보로드 프롬, 게든즈 비거 마델즈, 디스 스크린, 나우, 오퍼즈 블루투스 커넥티버티포, 콜즈, 뮤직, 앤드 펀 바이턴, 내버게이션, 바이어, 더케이트 마이 라이드 앱, a 뉴 라이딩 모드 시스템, 헤즈 빈 인트로드스트, 기빙 라이더즈, 더 옵션, 투 스위치 비 스트리트, 스포트, 앤드 레인 세팅즈, 이치 올터링 스라텔 리스판스 앤드 업스 센시티버트 투 슈트 라이딩 컨디션즈. 더킥시프터 플러스 이즈 나우 스탠다드. 이네이블링 클러치리스 업시프츠 앤드 다운시프츠 포어의 레이스 인스파이어드 익스피리언스. 앤드 더 슬리퍼 클러치 인슈어즈 스무드 코너 엔트리 위드아웃 리어위하프. 케이텀 헤즈 올소 임플러멘티드 린센서티브 트랙션 컨트롤. 에이 레어 피처인 더 라이시 스포트바이크 세그먼트. 기빙더 RC 390A 클리어 에지 오버